안녕하세요. 네, 최봉석입니다. 저는 강남 코엑스에 있는 여기 렉스코 전시장에 지금 방문을 했습니다. 오늘부터 아마 일요일까지 스포엑스에서 이런 여러 브랜드의 헬스 머신 회사들의 그 전시회가 있는데, 저는 이제 렉스코의 후원 선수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렉스코 부스에 와서 오늘 신상 제품들 많이 깔려 있거든요. 유산소부터 해서 머신부터 해서 다 깔려 있어서 한 번씩 둘러보면서 어떤 신상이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드디어 운동 컨텐츠 아니다. <laughs> 간만에 새로운 컨텐츠다.
<laughs> 이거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번 주말까지 행사를 진행하니까 꼭 오셔서 렉스코 제품들 한 번씩 다 시연을 해보시고 정말 괜찮은 제품들 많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?
그 옷은 뭐죠? 멋있는데?
렉스코 대표 배드민턴 선수 유니폼입니다.
<laughs> 너 취향에 딱 맞춰서 준비되어 있는데? <laughs> 이게 또 없던 거잖아.
우리 동네에 새로 센터 오픈한 데 이거 있더라고.
아, 있었어요? 아, 진짜 좋다. 이거
괜찮아. 나는 근데 이게 팔이 길어서 그런가 얘가 더 나와야 돼.
<laughs> 그렇게까지 나와야 돼?
나는 팔이 길어서 이게 가슴 운동 마무리할 때 이렇게 패드를 이용하시면 몸에 흔들림 없이 운동이 가능하죠.
케이블이 좀 어색하고 균형 초보자분들은 좋겠다. 아, 이거?
이거는 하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. 이 등받이 패드가 약간 이렇게 움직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?
아니, 뭐, 홍보하러 오신 분이에요? <laughs> 비판하러 오신 분이에요?
아니,
<laughs>
계속해서 렉스코라는 브랜드 자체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업그레이드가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을 나중에는 이렇게 적용시켜 주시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, 요게 이제 시티드 로우 할 때 패드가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움직여지는 게 있거든요. 근데 요것도 그렇게 회전이 되면 활용도가 되게 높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저번 영상에도 잠깐 당겼던 것 같은데, multi rack에 이렇게 lat pulldown하고 케이블 로우를 같이 할 수 있는 멀티 스테이션.
요런 거 집에 하나 있으면 진짜 모든 운동이 다 끝나죠. 근데 제가 다른 데 거 multi-rack들을 많이 써봤지만 여기 렉스코에서 나오는 multi-rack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건 가정용 같은 느낌이 없어요. 센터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운동감이 있는 제품이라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저번에처럼. 이거 진짜 운동감이 그냥 일반 lat pulldown 따로 하는 거랑 똑같아요. 어떤 가정용의 그런 어색한 이질감 같은 게 없고 정말 좋습니다. 견고하고. 저번에 저희 렉스코 대구 공장 가갖고 봤던 pullover machine인데 이게 완성품입니다. 완성품 맞죠? 이대로 납품 나가면. <laughs> Pullover. 원판 좀 껴볼래?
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?
아, 예.
<laughs>
네. 네? 아니, 두 개 다 끼시죠. 예, 무게가 조금 있어야 자기 잘 어울려서.
이거 원하면 하는 거 아닌데.
아니.
<laughs>
네네네네. 네. 이 pullover 갖고 싶은 머신이에요. 이 pullover machine들이 센터에 많이 없는 곳이 많거든요. 근데 하나쯤 있으면 회원분들이 되게 좋아하시고 많이 쓰세요. 그래서 우리는 pullover 안 놔두나요?
이제
지금 잠실점에만 있고 문정에는 없는데,
공장에서 보던 거 여기서 보니까 반갑다.
이게 그때 봤을 때는 좀 세팅이 안 된 상태여갖고, 근데 오늘 보니까 딱 이렇게 색깔도 칠해져 있고 하니까 완성품으로 보니까 되게 이쁘네요. pullover가 처음에 시작과 끝에 어깨에 무리가 많이 올 수 있는 머신이라서 이렇게 어시스트가 있으면 사용하기 훨씬 편합니다. 다른 걸로 넘어가시죠. 이거 저희 저번에 공장에서 써봤던 로우 로우인데 그때랑 약간 차이가 있네요. 그때는 이제 이 어시스트 손잡이가 이 가슴마디 아래쪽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게 이제 삭제가 되고 여기 앞쪽으로 어시스트가 손잡이가 생겼습니다.
아, 봉석아, 봉석아, 서서 할 때 사용하신대.
어?
서서 할 때.
아, 스탠드로 이렇게.
이거는 저번에 제가 공장에서도 완제품 나오기 전에 써봤을 때도 운동감이 되게 좋았다고 기억을 하고 있고, 지금도 two arm으로 해봤는데 역시나 운동감이 좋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로우 로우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스탠딩으로 여기 앞에 보시면 손잡이가 있잖아요. 그럼 약간 one arm dumbbell row로 서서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한쪽 발 빼고 손잡이에 지지를 하고 잡은 상태에서, 네,
가능한 머신에 초점을 맞춰.
오케이, 이런 식으로. 아시겠죠? 마스터 프로의 plate load row row 잘 먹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저 이거 제품도 저번에 렉스코 저희가 공장에 방문했을 때 완성이 다 되지 않았던 머신이었는데 오늘 이제 완성이 돼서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데, 정식 명칭은 렉스코 4way row라고 합니다. 근데 이제 보시면 그립이 하나, 둘, 셋, 네 군데서 잡을 수 있는 그 그립의 머신이라서 명칭이 그렇게 붙은 것 같고요. 이게 약간 그 레버리지 형식의 머신이라서 특정 구간에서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날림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날림을 방지하고자 요 앞에 보시면 밴드가 이렇게 걸 수 있는 밴드 걸이가 있어요. 이 밴드를 여기다 검으로써 수축 구간 끝에서 날리는 느낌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당겼을 때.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팔 길이에 따라서 가슴 패드 조절하고, 이제 다리로 안쪽으로 inner thigh 하듯이 딱 수축을 하시면 몸통이 고정이 되죠. 그 다음에, 오, 무거운데? 와, 잡고 로우를 당기면 됩니다. 이게 초보자분들이 끝까지 당기려고 하다 보면 쭉 당겨서 이 구간에서 날림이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앞에 늘어난 밴드가 그 날아가는 자극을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parallel로 잡고 언더. 오케이.
오, 힘드네. 오, 잘 먹어요. 지금 제가 over grip으로 잡고 parallel로 잡고 under로 잡았는데 세 그립 다 자극점의 차이가 있습니다. 약간 등 상부, 중부, 하부 이런 식으로 나눠지고, 제가 그때 써봤을 때는 이 바깥쪽 그립은 등의 자극이라기보다는 어깨 후면을 운동할 수 있는 느낌이었거든요. 그립을 조금 넓게 잡고 어깨 관절을 앞으로 약간 빼놓은 상태에서 팔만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당기면 어깨 후면에 자극이 엄청 많이 옵니다. 이 로우 제품은 갖고 싶네요. 진짜 잘 먹어요. 그리고 보시면 크기도 되게 컴팩트 해가지고 PT샵도 괜찮을 것 같고 일반 퍼블릭 센터에도 사이즈가 되게 부담이 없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하나씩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장 높이 조절되고.
신제품이에요? 이거 신제품. 괜찮아.
오케이, 아주 좋습니다. 등 운동 세 가지도 다 되고 어깨 후면 운동도 되고, 조정현 선수처럼 어깨 후면 잘 못하는 사람들은 이걸로 어깨 후면하면 잘 먹을 것 같아요.
하나 사야겠는데요?
아, 진짜 좋아. 진짜 좋아 이거. 내가 지금 타한테 사달라고 했어요 이거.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숄더 프레스. 이거 진짜 뒤지게 무겁습니다. 원판 5장 끼면은 들기도 힘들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plate pull-down, plate high row, incline chest, incline chest. 이거는 저희 센터에 구비하고 있는 horizontal flat chest press. 요거는 체스트 프레스라고 되어 있는데 약간의 인클라인도 되는 느낌이 있어요. 저희 센터에 있거든요, 이 머신이. 그래서 상체 각도를 완전히 세워서 하면 그냥 플랫의 느낌이 약간 있고, 약간 골반을 떼서 살짝 눕는 느낌을 잡고 하면 약간 인클라인 느낌을 가져가기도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머신이 있습니다.
요거는 V 스쿼트. 이거는 이제 V 스쿼트가 원래 기존에는 이 패드가 하나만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생기면서 상체를 앞뒤로 바꿔서 해도 이 패드 견착에 무리가 없게끔 이렇게 지금 설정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. 약간의 체형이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격이 자연스럽게 되게끔 만들어 놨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발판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. 오! 오! 이렇게. <laughs> 기름칠이 아니어서 조금 뻑뻑하네요, 지금. 이거는 이제 각도 조절도 되고, 이게 약간의 유격이 있으니까 더 편하네요. 꽉 조이는 느낌보다는 체형에 따라서 맞춰지는 느낌. 이 친구는 LP plate load power leg press. 굉장히 견고하게 보입니다. 1톤 레그 프레스. 그 다음에 핵 프레스. 이 제품은 렉스코에서 너무나 유명한, 네네. 네, 찍으세요. 셀카로? 제가 찍을까요?
예.
네. 뭐야. <laughs> 하나, 둘. 이 제품은 렉스코에서 너무나 유명한 링크 아웃 high, 엉덩이 터트리는 운동. 요것도 standing out high, 엉덩이 터트리기. 네네. 넘어가고, 네, 핵 스쿼트. 요거 저번에 한번 담았었습니다. 네. 요것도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핵 스쿼트인데, 이거는 진짜 한 번씩 여기 부스에 오셔가지고 사용을 한 번씩 해보시길 추천할게요. 정말 사용해보시면 깜짝 놀랍니다. 이 부드러운 운동감이 굉장히 좋아요. 강력 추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스쿼트 프레스. 네, 약간 와이드하게 해서 대퇴 2두 공략하기도 좋은 스쿼트 press machine. 그 다음에 렉스코 유산소, 이건 스피닝 사이클. 그 다음에 입식 사이클, 여기는 좌식 사이클. 좌식 사이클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버전이 나눠져 있어서 이렇게 액정에 나와 있는 게 있어요. 아마 이건 핸드폰으로 연동돼서 영상이나 뭐나 다 이런 거 볼 수 있는 그런 최첨단의 사이클이고, 이쪽에 넘어갔다 보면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렉스코의 그 신제품, 이거 타면 골로 간다는 천국의 계단 새로 나왔습니다.
진짜 휠 정도로네.
굉장히 탐나요. 천국의 계단. 일단은 크기부터가 웅장하네요. 이게 클라이밍이 작으면 작을수록 소음의 노출이 커지는 건 어쩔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이렇게 큰 것들이 견고하기도 하고 소음도 약간 더 덜컥덜컥 거리는 느낌이 적어요. 야, 네가 타는 거 찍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.
<laughs> 난 점프해야 돼, 점프해야 돼.
한 발로. 네가 타는 거 찍어봐.
오! 소음 되게 조용한 것 같아요.
봉석아, 걱정하지 말고 속도 올려서 편집하면 되니까 계속 타.
아, 따 힘드네.
<laughs>
이거 지금 타보니까 아마 영상에도 담길 것 같아요. 되게 소음도 되게 적고 부드럽네요. 되게. 한 번씩 타보시면, 오셔갖고 한 번씩 타보십시오. 지금 세대 DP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크고 좋네요. 일단은 디자인부터가 웅장하니까 센터에 일렬로 한 3대 이상 깔아놓으면 굉장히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흔히들 아시는 elliptical, 그 다음에 렉스코 트레드밀. 요거는 이제 액정이 내장으로 안 돼 있어서 따로 이렇게 위로 외장으로 달아놓은 거고, 옆에 보시면 이렇게 최신 모니터 내장되어 있는 러닝머신이 있습니다. 다 경사 조절도 되고요. 사이즈도 되게 크고 견고하고, 일단은 유산소 기구는 큰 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웅장해야 돼. 그래야 디딤이 되기 때문에 흔들림도 적어지고 소음도 적어지고 그런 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바퀴. 네, 여기는 이제 많이들 보셨고 써보셨던 렉스코 마스터 제품들, 마스터 시리즈와 이제 뒤쪽에 보시면 팔콘 시리즈들. 팔콘 한번 볼까요? 이렇게 팔콘 시리즈를 있고, 그 다음에 저기 좀 보기 안 좋지만 주정현이라고 그냥 지나가는 행인이 한 명 있네요. 크게 보면 팔콘 라인, 그 다음에 마스터 라인, 마스터 프로 라인, 그 다음에 마스터 plate loaded 라인, 이렇게 크게 크게 나눠지고 있습니다. 요번 주 일요일까지 저희 코엑스 스포엑스 부스에 오시면 렉스코의 아마 전 제품을 다, 전 제품은 아닌 것 같지만 주력으로 하고 있는 머신들을 전부 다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오셔갖고 다 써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특히나 신상으로 나온 제품들 진짜 좋습니다. 저희 센터에서도 조만간 뭐 한 몇 대 구매를 해서 전시를 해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잘라.